미세먼지 걱정 끝. 건강 지키는 실천법 7가지. 1. 미세먼지란 무엇인가? 크기에 따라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로 나뉩니다. 2. 실내 공기 관리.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창문을 오래 열어두지 않는 것이 기본인데요. 하지만 환기도 꼭 필요하죠. 그럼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환기할 수 있을까요? 미세먼지 농도가 낮은 시간대에 환기하세요. 환기 시간은 5에서 10분으로 짧게 유지하세요. 환기를 마친 후에는 바닥과 가구 위에 쌓인 먼지를 물걸레로 닦아주세요. 이것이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3. 외출 시 건강 보호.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에는 꼭 KF80 또는 KF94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그리고 외출 후에는 손과 얼굴을 깨끗이 씻어 미세먼지를 제거하세요. 4. 영양 관리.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녹차, 브로콜리, 블루베리 같은 음식은 몸속 해독 작용을 도와줍니다. 5. 실시간 정보 확인. 미세미세, 에어코리아 같은 앱을 통해 대기질 상태를 수시로 점검하세요. 6. 피부 보호. 외출 후에는 미세먼지 전용 클렌저로 깨끗이 세안하고 피부 진정 효과가 있는 스킨케어 제품을 사용해보세요. 7. 물과 습도 관리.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마셔 노폐물을 배출하고 가습기를 사용해 실내 습도를 40에서 60%로 유지하면 호흡기를 더 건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과 정보는 유튜브 Ohmymentor의 풀영상을 확인해주세요.